네, 동작이 안 된다는 자동문 컨트롤러를 보내주셨네요. 한꺼번에 많이 모았다가 보내주신 것 같은데 현재 수리 진행 중에 있고요. 전부 다 분리를 해서 전시를 해 놓았습니다. 네, 더러는 여기를 분해를 하시면서 여기 있는 키패드 누르는 버튼, 이게 전선인데요. 전선 자체가 손상을 입히는 그런 경우가 한 번씩 있네요. 근데 이거 빼실 때에는 이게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되는데 한쪽 방향으로 팍 밀으시면 안 됩니다. 여기를 이쪽 꽂는 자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부드럽게 뽑고, 네, 그리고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, 그러지 않고 꼽힌 상태에서 하게 되면 얘가 찢어지거나 또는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는 잠시 어떻게 동작이 안 되는지 살펴가면서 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